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어려운 일, 힘든 일, 괴로운 일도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힘을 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11장 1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제목은 자신의 백성을 버리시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해석에는 3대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문맥을 고려해서 적합한 해석을 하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방법, 세 번째는 본문에 근거한 해석이 있다 그랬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같은 말씀을 계속 보면서 자세히 읽고 문단을 나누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찾기, 성품, 행하심, 하나님의 은혜에 만져주심을 한다고 했고요. 세 번째 날은 강조점 찾기, 접속사, 반복대조, 강조, 중심 사상을 파악한다고 했고요. 네 번째 날은 은혜와 교훈, 메시지, 교훈 의미를 정리한다고 했습니다. 다섯째 날은 책망, 회개해야 될 일, 피해야 할 일. 여섯째 날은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 발견한 교훈대로 살기 위해 필요한 것과 계획 정리를 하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계속 혹시라도 저희 말씀을 본 사람들은 순서를 아마 다 외우셨을 것 같으네요. 첫째 날 자세히 읽기, 문단 나누기, 두 번째 날 하나님 찾기, 성품 행하심, 하나님의 은혜 만져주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버리셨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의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두 가지를 증거를 제시하는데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는 증거로 첫 번째 자기 자신을 얘기했죠. 어? 뭐라 했냐면 자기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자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였던 사람이에요. 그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버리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과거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한 경험이 있는 나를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지금은 주님의 도구로 쓰시지 않느냐? 그러니까 참으로 흉악했던 사도 바울조차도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셨다면 이스라엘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 증거는 구약의 증거를 댔는데요. 구약 성경 엘리야 예를 들었어요.
구약에서는 가장 어두웠던 시대를 아합왕 때라고 얘기하는데요. 아합왕에는 아주 우상을 굉장히 심하게 섬기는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합왕은 그 아내의 말, 이세벨의 말을 따라 시키는 대로 나라를 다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두운 나라가 됐겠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잡아 죽였고 제단들을 허물었어요. 그래서 갈멜산에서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엘리야가 한판 대결하는 장면이 왕상 열왕기상의 18장에 보면 나옵니다. 19장 19절에서 21절. 그래서 바알 선지자가 450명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엘리사 선지자는 뭐라 그랬냐면 자기 신을 부르고 방언하고 춤추고 주문을 외웠어요. 근데 불이 내려오지 않았다 그랬어요. 엘리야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불살랐고, 그래서 그때 450명의 바알 선지자가 깊은 계곡에서 몰살을 당하고 말았다는 거죠. 엘리야 선지자가 가서 죽여버렸어요. 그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같이. 또 이스라엘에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엘리야 선지자는 얼마나 하나님이 그 기도를 잘 들어주셨는지 비가 오기 시작했다고 열왕기 상해 18장에 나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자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 엘리야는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연유로 얼마나 자기가 믿던 그 신을 섬기던 그런 사람을 450명이나 죽였는데 이세벨이 그 사람을 이뻐했겠어요? 당연히 미워했겠죠. 그래서 자기를 자꾸 죽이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는 이제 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 다른 사람은 다 죽였고요. 제단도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저를 불러가 주세요. 이렇게 로뎀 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어요. 그래서 3, 4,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대언자들을 죽이고 주의 제단들을 파헤쳤으며 나만 홀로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도 찾나이다 하나. 4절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이 무어라 말하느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의 형상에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노라 하나니. 5절 그런즉 이와 같이 이 현 시대에도 은혜의 선택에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만 남았는지 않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의인 7,000명을 남겨두셨다고 얘기하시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숨은 카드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숨겨놓은 카드가 있음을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도 이런 복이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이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이 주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제 마지막 때가 돌아오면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상당히 많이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엄청 많이 늘었다고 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땅 끝까지 복음이 이르면 주님이 다시 재림하신다 그랬는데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뭐 기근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 예언들이 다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또 많은 성경에 나와 있는데 끝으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까지도 다 돌아오면 그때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 민족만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강조 중심 사상 접속사 반복대조는 뭐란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그것이 더 이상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라. 그러나 만일 그것이 행위에서 난 것이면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행위가 더 이상 행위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구원은 은혜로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행위나 율법으로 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위나 율법이나 이런 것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했다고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죠? 내가 조금 잘한다고, 교회가 막 많은 숫자가 늘어났다고 자랑할 것이 없어요. 우리는 모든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처음에도 은혜고 나중도 은혜야지 되는 거지. 내가 말이야, 내가 말이야, 나라는 그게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는 꽝이라고 언제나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뭐가 사업이 잘 되던 아니면 회사가 잘 되던 아니면 교회가 부흥을 하던 언제나 이게 다 은혜예요. 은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잘 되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은혜와 교훈은 메시지 교훈 의미를 정리하겠는데 이것도 6절을 했어요. 다시 저는 이걸 은혜로 봤기 때문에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그것이 더 이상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라. 그러나 만일 그것이 행위에서 난 것이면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행위가 더 이상 행위가 아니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모를 때는 열심히 자기 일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기 시작하면 그때는 은혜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의로 해요. 내가 이거 이만큼 했어. 자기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에요. 조심해야 됩니다. <coughs> 교훈은 7절과 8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은 자기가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였으나 선택받은 자는 얻었고 그 나머지는 이날까지 눈멀게 되었으니 8절 이것은 기록된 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들게 하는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을 예를 들었는데요. 구원을 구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구원을 받지 못할 줄 알았던 이방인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됐습니다. <coughs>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들게 하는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너무 두려운 말씀 아닐까요? 우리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교회를 출석을 오래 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설교를 들으면요, 들을수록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그래서 강남의 모교회는 장로님들이 막 필기를 해갖고, 목사님 이 말씀은 매달 며칠날 이거 하신 말씀인데 왜 또 이 말씀을 또 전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할 정도로 굉장히 힘든 그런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coughs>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겸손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온유해지고 그래야 되는데 율법에 치우쳐가지고 판단하게 되는 것, 이것이 굉장히 두려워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은 그게 종교적인 형식이죠. 형식에 이렇게 얽매여 있거나 교회 문턱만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늘 두려워하는 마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 자신을 시험해보고 확증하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날마다 나는 지금 믿음 안에 있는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게 믿음 안에 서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띡 보고 가가지고 내가 믿음 있는가? 참 두려운 말씀인데요. 언제나 말씀을 보고 또 배웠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 일에도 충실해야지 됩니다. 사실 뭐 큰 교회 같은 경우에는 매일 새벽 예배가 있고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응? 주일 예배도 1부, 2부, 3부 뭐 이런 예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딱 드리는 것 갖고는 내 신앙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오늘 배웠던 말씀을 일주일 동안 다시 묵상하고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을 또 다시 한번 읽어보고 본문 말씀 읽어보면서 이 말씀에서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되새겨보면서 매일같이 되새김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되새김질. 말씀이 한 번 듣고 틱 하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듣고 또 다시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일에 충실하기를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종교적인 형식에 얽매여 가지고 억지로 예배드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만 들락날락거리는 신앙인이 되지 않아야 돼요. 우리는 보면은 신자가 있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있어요. 나는 지금 신자인 척하는 교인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인가 늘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교인인 경우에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할 확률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늘 말씀에 깊이 있게 듣고 생각하고 또 다시 한번 묵상하고 또 다시 말씀 보고 또 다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나의 영이 잠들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책망 회개될 일, 피해될 일은 저는 8절과 10절을 봤는데요. 이것은 기록된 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들게 하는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도다 함과 같으니라. 너무 무서운 말씀이죠. 10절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등이 항상 굳게 하소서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9절도 또 무서워요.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이 밥상이 그들에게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잠자는 영이 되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지 못할 눈이라는 게 뭐예요? 맹인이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도 하나도 깨닫는 게 없고 듣지 못할 귀를 가졌으니까 무슨 말씀인지 몰라요. 그리고 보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엉뚱한 데 막 헤매게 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이단 소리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따라가고, 돈 많이 버는 비법 있으면 거기만 쫓아다니고, 그렇게 영적인 잠을 자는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 거예요. 그게 병든 신앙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단에 잘 빠지죠. 응? 그 믿음 안에 우리가 바로 서야지 되는 겁니다. 길에 가다 보면은 여호와 증인들 너무 많고, 하나님 어머니 교회도 너무 많고, 신천지도 너무 많고, 엄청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왜요? 듣지 못할 귀를 가졌고 보지 못하는 눈을 가졌고 잠자는 영혼이기 때문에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엉뚱한 거 우리가 맨날 새끼 밥을 먹잖아요. 밥하고 반찬하고, 물론 반찬은 여러 가지를 하지만 늘 같은 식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막 맨날 외식이 좋다고 막 외식 햄버거 사서 먹고 맨날 닭고기 먹으러 다니고 그런 사람들 보면 비만해지잖아요. 그죠? 나중에 보면 성인병으로 죽듯이 하나님의 말씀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서 잘 집중해서 잘 듣고 차곡차곡 신앙을 배워야지. 엉뚱한 데 가서 누가 이 사람이 신령하다 그러면 일로 쫓아가고, 저 사람이 말씀 잘 가르친다 하면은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해보고 쫓아다니고 그러다가 이단에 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영적인 잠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고요. 병든 신앙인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은 4절과 5절, 6절과 10절입니다. 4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이 무어라 말하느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의 형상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노라 하나니, 이렇게 말씀하셨고, 5절 그런즉 이와 같이 이 현 시대에도 은혜의 선택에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우리도 바알의 형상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건 그들과 같이 7,000명처럼 남은 자가 돼야 되는데 돈이 이 세상에 우상이 되어버렸잖아요. 그죠? 우상이라는 게 뭐 옥상이나 동상 이런 게 우상만이 아니고 돈이 우상일 수도 있고 사람이 우상일 수도 있고 마약, 동성애 이런 거에 중독이 또 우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쫓아다니지 않아야 되는 거를 알면서도 우리가 성령 안에 바로 서지 않으면 그런 것이 옳은 줄 알고 따라가 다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발견한 교훈대로 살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뭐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그런 사람들처럼 바르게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북한에서도 아직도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알게 되면은 몰래 갈려 죽으면서도 이 몰래 가보면은요, 이 숲에 가보면 그 풀 자리가 뜨끈뜨끈한 자리가 있대요. 몰래 성경 보고 자기들끼리 응? 소곤소곤 기도하다 가거나 혼자 기도하거나 그렇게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바알의 형상 누구야? 이북에는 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그들과 같이 되지 않고 남은 자가 돼야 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미워하시는 우상숭배에 빠져서는 절대로 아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은혜로 되는 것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교만한 자가 돼서 하나님과 적을 지는 거죠. 교만은 뭐라 했어요? 응?
네, 망했습니다.
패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 겸손해야 되죠. 뭐 조금 잘한다고, 뭐 조금 배웠다고, 뭐 남보다 더 뛰어나다고 해서 교만한 순간 하나님 앞에서는 꽝 되는 거니까 내가 조금 잘 나가더라도 어깨에 힘주는 일이 없이 겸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눈이 어두워지면 안 되고 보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특히 우리 지금은 돈에 눈먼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법에도 그냥 돈만 주면 뭐 280억을 받았느니 뭐 얼마를 받았느니 하면서 사법을 농단을 하고 엉터리들이 너무 많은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의 작은 이 소수지만 눈먼 그런 현대인들을 본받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내가 내 신앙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는 것이 바로 사는 건가. 주님이 오실 때 1000분의 1초라 그래요. 그냥 싹 들려 올라간다고 그렇게 하는데, 주님 앞에 이 땅에서 버림받아 고난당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1000분의 1초 만에 들림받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구원받고 예수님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내 생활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아버지 배우고 또 하나님 나눌 때마다 정말 신앙 안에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주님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 생각한 거 있으면, 잘못 아버지 행동한 거 있으면 아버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 앞에 버림받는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 남은 자들 아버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돌아보며 혹시라도 잘못 아버지 전한 것 있으면 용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늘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